오 죄를 위한 자비의 샘이신 예수님에서 서쪽에 나온 거룩한 피와 물이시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예수님께 가서는 이미 숨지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부러뜨리는 대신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 그러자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예수님께서 파우스티나 수녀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내 심장을 자비의 살아있는 샘으로 열어놓았다. 모든 영혼이 이곳에서 생명을 얻게 하여라. 그들에게 큰 신뢰를 가지고 이 자비의 바다에 가까이 오라고 하여라. 죄인들은 의로워지고 올바른 사람은 더욱 선해질 것이다. 십자가 위에서 모든 영혼을 위한 자비의 샘은 창에 찔려 넓게 열렸다. 나는 아무도 거절하지 않았다. 자비로우신 예수님, 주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는 순간에 주님의 지극히 거룩하신 옆구리가 찔려 열리게 하시며 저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저희를 위해 마르지 않는 자비의 원천을 여셨습니다. 주님 자비의 위대한 선물에 감사드리며 간청하오니 저희와 온 세상이 이 선물에서 선익을 얻도록 힘을 주소서. 주님의 비통스러운 수난공로에 의지하여 청하오니 교황과 사제들, 수도자들, 그리고 모든 신자에게 필요한 은총을 주소서. 하느님의 백성인 저희가 언제나 하느님께 완전히 의탁하고 이웃에게 자비를 실천할 수 있게 해주소서. 죄에서 악을 인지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느님의 길을 벗어나 헤매는 모든 사람들에게, 특히 구원을 잃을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게 회개의 은총을 주소서. 청하오니 임종자들을 맞이하러 나와주시고 연옥에서 고통받는 영혼들에게 천국문을 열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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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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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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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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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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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